음.
예뻐져라 예뻐져라 주문을 외워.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이렇게 탱탱하게 촉촉하게 산뜻하고 깨끗하게 변해라 변해라 얍.
이게 여기 또 반짝반짝 거려서 더 그럴 거예요.
기다려.
완전 애기 촬영이네.
기다려.
이거 뭐야 되나? 야, 야, 야. 막을 게 없나?
아빠가 저 옆에 있어야겠다. 어? 바로.
기다려.
기다려.
기다려. 기다려. 여기 집중, 집중, 집중. 기다려.
자, 거기를 보게 하시면 안 되죠?
여기.
렌즈를 이쪽으로 해야지. 그렇죠. 시선을 렌즈 앞.
기다려. 똘뻑.
잘했네요. 음.
그렇지.
이제 그렇게 안, 안 앉았으면 좋겠어.
그렇지.
무슨 자세 하지?
<laughs> 아이, 잘했어.
엎드리기 할까?
아이, 잘했어.
측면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고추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는데.
아, 측면?
어떻게 측면? 측면 어떻게 해요?
이쪽, 이쪽으로 와보세요.
옆, 옆.
차요.
아.
지금, 근데 제가 워낙에, 근데 얘는 유난히 돌출돼 있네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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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.
그렇게 같이 계셔도 될 것 같아요. 같이 그냥 편하게.
앉아. 앉아.
같이 편하게.
앉아.
항상 거기서 하지 마시고, 이쪽으로.
아, 뚫어, 뚫어.
네.
엄마 집중, 집중, 뚫어.
좀 아래로 제가 내려와야 돼.
여기, 여기로, 이쪽으로.
아.
아, 연예인은 진짜 힘들다. 연예인의 삶이란. 밥도 제대로 못 먹고. 촬영장에서 개나 까먹고 있고. 이게 바로 촬영장의 삶인가?
뭐라고?
이게 촬영장의 삶인가? 연예인은 힘들어. 오, 완전 진짜 방이.
뭐라고?
야, 이 소리를 넣어주고 싶다, 이거. 이 소리를.
부시지 마.
그 보시면 이제 공 하나밖에 안 갖고 왔지, 자기.
근데 찢었다, 씨. 음.
공 뺐을까요?
아니, 그치? 갖고 노는. 놔, 놔둬보세요, 놔둬보세요. 일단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 하고.
네가 스포츠 잡는 거야?
여기 이쪽으로.
뭐 기다려.
그렇지.
기다려. 돌포 집중!
여보, 꼭, 꼭.
집중 기다려. 기다려. 돌포 기다려. 준비. 기다려.